반갑습니다. 키울 인사 올립니다. 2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희 전문당 상후에 판매전이 있는 날이어서 무척 바쁜 일과를 보내고 지금 또 이렇게 6개의 신상품을 업로드합니다. 자, 명명품 3개체 그리고 무명품 3개체 오늘도 아주 우수한 품종들로 선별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명명품 인기 중투호 신문 전진 세촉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극강발색으로 예쁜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신라는 여전합니다. 이번 그 전국 합천 무명품 한국 춘란 전국대회도 가서 봤지만은 신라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만큼 대체할 단엽복륜 개체가 없다. 그 반증이기도 하지요. 자, 항산바나 녹산 전진 2촉에 이신화 붙어있는 개체. 자, 오늘 아주 귀한 종자입니다. 단엽성 입변서반 개체. 정말 난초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오늘의 메인 상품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그리고 또 단엽성이에요. 키가 이런 종류들은 늘어지지 않습니다. 기부까지 이렇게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자, 웬만한 명명품 분들은 흔하지만은 이것은 오직 이 난초 하나입니다. 그만큼 또 독보적인 그런 존재가 되겠죠. 전진전진으로서 촉수 늘려가면은 그 유형은 정말 대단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아주 귀한 종자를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입변 3반 중투 개체입니다. 역시 놀랄만한 발전을 한 그런 개체인데, 그리고 자, 역시 또 황호피반 7호개 입장 전반에 걸쳐서 단절반에 호피반이 잘 들어있는 색대비가 극명하고 아름다운, 자, 이렇게 6개의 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등재 상품은 인기 명명품 신문입니다. 전남 산지로 이미 설명이 필요 없는 개체이지만은 극강색 중합중투호로 하나의 이 녹복륜이 기부까지 아주 짙게 입장 전반에 걸쳐서 농후한 색깔로 뻗어내린 그런 개체죠. 한국 춘란 중투호의 역시 대명사격의 하나입니다.
무엇보다도 신문은 그러면은 이 극황발색을 떼놓고는 말할 수 없는 그런 개체이죠. 정말 신문은 이 발색이 너무 예쁩니다. 노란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극황발색이 잎장 전반에 걸쳐서 또 아주 매혹적으로 자리하는 게 신문의 또 특징이기도 하지요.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입니다. 두 잎장, 네 잎장, 네 잎장으로 잎장수는 전진 기준 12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발색도 극황발색으로 아주 예쁘고요. 이따 뿌리 벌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또 난초도 아주 전반적으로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립니다. 요즘 여배가 대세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오름세에 있습니다. 중투호 신문 전진 세촉 벌브 및 뿌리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 먼저 벌브, 전진 세촉으로 벌브가 깔끔하고 건강한 것을 한눈에 봐도 엿볼 수 있습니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한 8, 9가닥 되네요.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죠. 뒷 벌브도 지금 잘 달려가는 그런 개체인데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은 신문 입실 추천드립니다. 네, 명명품 두 번째 등재 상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모촉은 잎장수가 3장인데 좀 이렇게 잘렸습니다. 그러나 이 폭은 1cm 정도 나오는 아주 긴 1cm가 넘네요. 1cm가 넘게 나오는 아주 우람한 종자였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전진촉은 잎장수가 4잎장입니다. 길이는 5cm에 한 지금 5.5 또는 5cm에 이 폭은 0.5 정도 5 나오네요. 5cm 0.5. 잎장수 4장이고 전반적으로 무늬 발색은 7호의 잎장에 무늬 발색은 좋습니다. 따글따글하게 무늬 발색은 속잎장에까지도 잘 들어있어요. 뿌리 및 벌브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뿌리는 모촉에 긴 뿌리 한 가닥, 그리고 전진촉에 두 가닥, 그리고 전진촉에 지금 자마가 조그맣게 잘 달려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가격은 참고하십시오. 단엽복륜 신라 두촉 벌브 및 뿌리 사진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신화촉에 뿌리 두 가닥, 모촉에 긴 뿌리 한 가닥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신화촉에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지금 모촉에도 벌브 상태가 좋고 지금 자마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벌브 상태로 충분히 보입니다. 신라 두 촉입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명명품 전면 산반화 녹산이 되겠습니다. 예명 녹산으로 불리우다가 그대로 명명품도 녹산으로 등록된 개체로 산지는 진주로 알고 있습니다. 꽃 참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합판 중앙에 노코 바탕에 이 초록색 노코 바탕으로, 그리고 또 합판 전체적으로는 산반 무늬가 두루 퍼져 있는 원판형에 가까운 전면 산반화입니다. 하형도 단정하고 예쁘고 또 봉심 합배를 이루는 그러한 개체로 인기가 많은 품종입니다. 녹산. 본 등재 상품은 전진 2촉의 이 신화 개체입니다. 길이는 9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녹산 벌브 및 뿌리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진 2촉으로 벌브가 아주 깔끔한 가운데 전진촉에 양 신화가 밑자리 좋게 탄실하게 지금 한 1cm 넘게 지금 가을 신화가 올라와 있습니다. 전체 뿌리 가닥수가 많으면서 아주 건강한 개체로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무명품 첫 번째 상품이자 오늘의 메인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가득 난초가 얼마나 예쁜가 잘 보이시죠? 전북산지로 단엽성 입변서반 개체입니다. 먼저 더 아름다움을 보겠습니다. 잎장이 단단한 수육의 중배부른 엽성으로 정말 단엽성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또 키가 이렇게 늘어나지 않고 다부지고 옹골진 그런 하나의 개체입니다. 우촉 전진전진인데 전진 두 촉입니다. 전진 신화예요. 기부까지 무늬 발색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고 단단한 후육주의 엽성임을 단번에 알 수가 있죠. 난초가 아주 좋습니다. 우촉은 길이가 7에 0.89까지 나옵니다. 정말 아름다운 개체입니다. 전진촉은 4.5에 0.9가 나와요. 4.5cm인데 이 폭이 0.9가 나온다. 자, 주목할 만한 이런 그런 어떤 상태인데, 지금 전진에도 보시다시피 무늬 발색이 굉장히 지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얘는 자, 아가씨나 뭐 명명품 다른 것도 좋지만은 오직 이거 하나뿐이 없는 이런 종자양을 또 정말 뽐내나죠. 다른 거랑 바꿀 수 없는 유일무이한 그런 존재. 자, 오늘 키워볼 귀한 종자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은 또 별도의 특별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귀한 지금 난초를 만났습니다. 단엽성 입변서반 개체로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지금 전진전진인데 여기 지금 이 모촉의 오른쪽에 보시면 이 자마가 잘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벌브가 탱글하게 잘 여문 가운데 전진 신화는 살짝 밑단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 뿌리 가닥수가 병증 없이 아주 깔끔하고 좋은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봐도 이 옆이 장난 아닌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네, 이번에도 아주 좋은 종자를 소개합니다. 입변 산반 중투 개체입니다. 자, 모촉은 하나의 이렇게 축입에 산반이 살짝 내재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전진촉이 와서 보다 엽성이 넓어지고 잎폭이 넓어지고 그리고 무늬 발색이 아주 빼어난 입변 산반 중투로 변모했습니다. 기부까지 지금 굉장히 심도 깊게 무늬 발색이 극항 발색으로 잘 들어와 있어요. 엽성도 보시다시피 단단한 까닥지 후육성입니다. 아직은 무늬 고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서반성 무늬도 같이 들어있어요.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지금 전지촉에 와서 괄목할 만한 지금 이 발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현상입니다. 자, 이것도 지금 잘 녹은 상태에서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10.5에 전진 기준 10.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입변 산반 중투 뿌리 및 벌브 사진 보겠습니다. 자, 전진 2촉 개체로 벌브 상태 나란히 나란히 양호한 가운데 자마가 지금 아주 큼지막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는 긴 뿌리 3가닥에 짧은 뿌리 한두 가닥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자마가 전촉이 지금 아주 크게 달려가고 있죠. 네, 전체 뿌리는 5가닥이 되겠습니다. 네, 입변 산반중투 개체 우수 종자 추천드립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전북산지로 황호피반 개체입니다. 보시다시피 힘있게 쭉쭉 뻗어 있죠. 단단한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아주 바닥바닥하니 거의 뭐 나뭇잎 수준이네요. 입장이 거의 뭐 나뭇잎 수준이에요. 휘어지는 게 아니라 꺾일 정도의 단단함을 보이고 있는 그러한 개체고, 아주 칠옥입니다. 칠옥의 입장에 이렇게 지금 단절반 형태의 황호피반이 잘 들어있어요. 잎끝도 지금 잘 힘있게 오가 있어요. 난초가 굉장히 좀 바닥바닥하게 힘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굉장히 지금요 힘이 좋아요. 전체 잎장수가 5장, 여기 초상엽에도 무늬 발색이 아주 좋게 잘 들어있죠. 자, 길이는 16에 0.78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자, 멋있게 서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자, 아주 우수 종자로서 추천드립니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호피반 전진 1촉 뿌리 및 벌브 사진 보겠습니다. 벌브가 아주 탱글탱글한 가운데 자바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건강한 전체 6가닥으로 아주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좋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난초에서 분지된 겁니다. 모촉은 지금 보니까 거의 무지 형태로 나왔어요. 그러나 지금 이 전진촉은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호피반으로 나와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산지는 전북입니다. 네, 오늘도 바쁜 일과를 보내고 와서 6개의 신상품을 준비해서 업로드 시켜봅니다. 늘 키울난 카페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갈수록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그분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늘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찾아뵙도록 보다 힘쓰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